안녕하세요. 지리산 장수 약도라지 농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리산 도라지 생강청인데요. 보통 기관지에 좋은 음식 하면 떠오르는 게 대표주자 도라지랑 생강 있잖아요. 그 두 가지를 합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 지리산 도라지 생강청에는요, 생강 40%, 약도라지 40%, 찹쌀조청 20%가 들어간 도라지 생강청이고요. 저희 도라지는 6년근만을 사용해서 만들고 있답니다. 저희 도라지 생강청은요, 방부제, 보존제가 들어가지 않아서 냉장 보관을 해주시지 않으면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받으시는 즉시 냉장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도라지 생강청은요, 동봉해서 보내드리는 나무 숟가락과 함께 아침 저녁 공복 한 스푼씩 드시면 가장 좋아요. 이제 먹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. 뚜껑을 열고 보시면 색깔이 도라지청이랑 색깔이 조금 비슷해요. 이렇게 쫙쫙 늘어나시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한 스푼 떠서 그냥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저희 도라지 생강청은요, 도라지와 생강 특유의 향을 살리고 달콤한 맛도 살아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즐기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 기관지에 좋은 음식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럴 때 저희 도라지 생강청 한번 이용해주세요. 바로 아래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바로 타고 들어가시면 찾기 편하실 거예요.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